저는 폐암 4기 진단을 받고 살아가는 세 아이들의 엄마입니다. 처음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나, 이젠 모든 게 끝났구나, 너무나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웠지만 이를 계기로 마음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요즘엔 폐암도 내 영혼이 애초에 설계한 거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생사를 근원의 마음에게 맡긴다고 자주 되뇌기만 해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. 가끔 저 때문에 힘들게 청소하고 녹즙을 짜는 남편을 보면 내가 빨리 죽는 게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죄책감이 들면서도 제 손을 너무나 필요로 하는 아이들을 보면 살아야지 하는 힘을 내기도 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성환입니다. 만일 내가 폐암 4기의 이 여성이라면 내 마음속에서는 지금 어떤 감정들이 올라올까요? 아직 어른으로 성장하지 못한 아이들을 남겨놓고 영원히 이 세상을 떠나야 할지 모른다는 어마어마한 슬픔이 밀려올 것입니다. 죽음의 공포도 올라올 것입니다. 또 그동안 내가 인생살이를 하면서 너무나 많은 것을 참기만 하고 꾹꾹 짓눌러놓고 살아왔구나 하는 후회와 회원의 감정도 올라올 것입니다. 동시에 내가 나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하는 깨달음도 생길 것입니다. 우리는 몸을 나라고 착각하면서 인생살이를 하면서 내 몸을 움직여야만 내가 생존할 수 있다 라고 철석같이 믿으면서 살아가죠. 하지만 내가 물 한 모금을 마시는 단순한 행위를 하더라도 사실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근원의 마음이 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내가 물 한 모금을 마시기 위해서는 컵을 팔을 뻗어서 잡아야 하죠. 내가 팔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내 몸이 작동을 해야 합니다. 내 몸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심장이 뛰어야 합니다. 그래야만 혈액이 온몸을 돌고 또 팔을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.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은 누구입니까? 내 의지로, 내 생각대로 심장이 뛰는 것입니까? 아니면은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무의식적으로 내 심장이 뛰는 것입니까? 무의식적으로 내 심장이 뛰는 것입니다. 또 내 몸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부모들이 존재해야죠. 부모가 존재해야 합니다. 부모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부모가 존재해야죠. 부모의 부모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조상들이 존재해야 합니다. 수많은 조상들의 맨 처음 조상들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지구가 존재해야 합니다. 지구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주가 존재해야 합니다. 우주가 맨 처음 탄생할 때 우주는 어디에서 탄생했습니까? 텅 빈 공간 속에서 탄생했습니다. 텅 빈 공간은 텅 빈 마음과 하나이죠. 왜냐하면 텅 빈 공간 속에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은 바로 텅 빈 마음입니다. 텅 빈 마음이 우주를 움직이게 하고 텅 빈 마음이 내 몸을 움직이고 내 몸을 텅 빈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손을 뻗어서 물을 한 모금 마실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물 한 모금 마시는 단순한 간단한 행위조차도 텅 빈 마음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나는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또 시간상으로 어떻습니까? 내 몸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죠. 음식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흙이 있어야 되고 흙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지구가 존재해야 됩니다. 지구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주가 존재해야 되고 우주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텅 빈 공간이 존재해야 되고 텅 빈 공간은 바로 근원의 마음입니다. 근원의 마음이 우주를 움직이고 또 근원의 마음이 우주 속에 내 몸을 움직여서 내가 물 한 모금을 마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우리는 몸을 갖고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몸의 생존에 필요한 모든 장치를 갖추고 태어납니다. 몸의 생존이 위험에 처할 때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죠. 이래서 두려움이 올라올 때 내가 두려움의 감정을 잘 느껴주면 두려운 일을 내가 겪지 않게 되죠. 두려움은 안테나와 같은 것입니다. 미래의 위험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안테나입니다. 긍정적인 감정은 어떻습니까? 내가 기쁨의 감정을 잘 느껴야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기뻐하는지 알 수 있게 되죠. 그래서 기뻐하는 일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사랑의 감정을 잘 느끼면 내가 사랑하는 일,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 감정들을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감정들을 내가 억눌러 놓으면, 붙잡으려 들면 그 감정들은 내 마음속에 갇혀버리고 무의식 속에 갇혀버려서 작동을 하지 않게 되죠. 그 감정들을 내가 붙잡거나 가둬놓지 않아야, 억눌러 놓지 않아야 그 감정들이 자유로이 풀려나가서 내가 필요할 때마다 안테나 역할을 잘 해주게 된 것이죠.
그렇다면 폐암 4기인 이 여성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? 지금 현재 순간에 존재하는 것입니다. 지금 현재 내 마음속에서는 어떤 감정들이 올라옵니까? 어마어마한 슬픔, 죽음에 대한 공포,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, 절망감, 좌절감, 이런 감정들이 올라올 것입니다. 또 이 세상 아무도 내 아픔의 깊이를 이해해 줄 수 없구나 하는 외로움, 쓸쓸함도 올라올 것입니다. 그 모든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해주면 받아들이는 내 무한한 마음속으로, 텅 빈 마음속으로 흘러가게 되죠. 이렇게 내 무의식 속에 억눌려있던 이 부정적인 감정들이 흘러가서 사라지면 부정적인 현실도 역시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. 결과는 텅 빈 근원의 마음에게 맡겨놓으면 됩니다. 나는, 몸을 가진 나는 무엇가 나에게 가장 좋은지 알 수 없습니다. 나는 폐암 4기에서 생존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무엇가 좋을지 오로지 근원의 마음이 알고 있습니다. 그 결과를 근원의 마음에게 맡겨놓고 나는 현재 순간에 존재하면서 올라오는 모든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흘려보내면 됩니다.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swkim1217@naver.com이고요. 보내주시는 분들의 나이나 가족관계, 국적 등은 적당히 변화시켜서 신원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